현관 앞에서 며느리가 그녀를 막았을 때 그 어머니는 얼어붙었습니다. 손에 들린 김치통과 반찬 보따리가 갑자기 너무 무거워졌죠. 오늘은 아들의 새집 입주식 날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현관 안으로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72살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부끄럽고 창피한 이야기지만 누군가는 이 이야기를 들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날은 제 아들 재민이의 새집 입주식이었습니다. 성남시 분당구에 있는 아파트였어요. 재민이가 어렸을 때부터 꿈꿔왔던 그런 멋진 집이었죠. 저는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김치는 재민이가 좋아하는 백김치로 담갔고요. 멸치볶음, 장조림, 깨십침까지 반찬을 7가지나 준비했어요. 손주가 좋아할 거라고 생각해서 계란말이도 예쁘게 만들었습니다. 지하철을 두 번이나 갈아타고 가는 동안 제 마음은 설렜어요. 무거운 짐이 손을 파고들어도 괜찮았습니다. 아들이 자랑스러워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벅찼거든요. 아파트 단지에 도착했을 때는 오후 2시쯤이었습니다. 로비가 얼마나 깨끗하고 멋지던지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12층까지 올라가는 동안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을 봤어요. 헌 점퍼에 낡은 운동화를 신은 모습이었지만 그래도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머니니까요. 초인종을 눌렀을 때 며느리가 문을 열었습니다. 하객들의 웃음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환하게 웃으며 인사를 했죠. 며느리, 내가 반찬 좀 가져왔어. 손님들도 드시라고. 그런데 며느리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그리고 제 앞을 막아섰어요. 어머니, 음식 냄새가 너무 강해서 손님들이 싫어할 것 같아요. 저는 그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손에 든 보따리를 내려다봤어요. 김치 냄새가 났나요? 아니면 저희 낡은 옷에서 냄새가 났던 걸까요? 며느리는 현관문을 반쯤만 열어놓은 채로 서 있었습니다. 거실 안쪽에서 재민이가 보였어요. 하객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죠. 제가 서 있는 걸 분명히 봤을 겁니다. 하지만 재민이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냥 못 본 척했어요. 저는 며느리에게 보따리를 건넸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죠. 그럼 이것만 받아줘. 냉장고에 넣어두면 돼. 며느리는 마지못해 받았습니다. 그리고 문을 닫았어요. 저는 그 복도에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 버튼도 누르지 못한 채로요. 눈물이 나올 것 같았지만 참았습니다. 누가 볼까 봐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을 어루만져 드릴 수 있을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집으로 돌아오는 지하철 안에서 저는 창밖만 바라봤습니다. 제가 뭘 잘못한 걸까요? 너무 초라한 모습으로 간 게 잘못이었을까요? 그날 밤 재민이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엄마, 오늘 와줘서 고마워요. 반찬 잘 먹을게요. 고작 그 한 줄이었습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날은 재민이를 낳던 날이었습니다. 서울 강북구에 있는 작은 산부인과였어요.
남편이 제 손을 꼭 잡고 있었죠. 우리 아들이야. 건강한 아들이라고. 남편의 목소리가 떨렸던 게 기억납니다. 재민이는 3.2kg의 작은 아기였어요. 하지만 울음소리만큼은 우렁찼죠. 그때는 모든 게 행복했습니다. 가난했지만 우리는 웃었어요. 남편은 공장에서 일했고 저는 집에서 아이를 키웠습니다. 좁은 단칸방이었지만 따뜻했어요. 재민이가 3살 때 동생 은지가 태어났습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더 열심히 일했죠. 남편은 야근을 하기 시작했고 저는 집에서 할 수 있는 부업을 했어요. 단추를 다는 일이었습니다. 한 개에 5원씩 받았죠. 하루에 1,000개를 달면 5,000원이었어요. 손가락이 부르트고 허리가 아파도 괜찮았습니다. 아이들이 배불리 먹는 모습을 보는 게 행복했으니까요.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재민이가 초등학교 3학년이 되던 해였어요. 남편이 공장에서 사고를 당했습니다. 기계에 손이 끼었다고 했죠. 병원으로 달려갔을 때 남편은 수술실에 있었어요. 저는 복도 의자에 앉아서 떨고 있었습니다. 수술은 성공했지만 손은 다시 쓸 수 없게 됐어요. 남편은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었습니다. 회사에서는 산재 처리도 제대로 해주지 않았죠. 몇 달 동안 남편은 방에만 있었어요. 말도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부터 제가 나서야 했습니다. 아침에는 식당에서 설거지를 했어요. 점심에는 사무실 청소를 했죠. 저녁에는 편의점에서 일했습니다. 하루에 16시간을 일했어요. 집에 돌아오면 새벽 2시였습니다. 재민이와 은지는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잠들지 않고 문 앞에서 기다렸죠. 엄마 왔어? 그 목소리를 들으면 피곤이 사라졌습니다. 아이들을 안아주고 밥을 먹이고 재웠어요. 그리고 저는 2시간 정도 자고 다시 일하러 나갔습니다. 남편은 그렇게 2년을 버티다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느 날 아침 일어나 보니 남편이 차갑게 식어 있었어요. 심장마비였다고 했죠. 장례식도 제대로 치르지 못했습니다. 돈이 없었거든요. 친척들이 조금씩 도와줘서 겨우 화장을 했어요. 남편의 유골함을 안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재민이가 제 손을 잡았어요. 엄마, 나는 엄마를 꼭 지킬 거야. 엄마, 울지 마. 그때 재민이는 겨우 10살이었습니다. 저는 더 열심히 일했어요. 아이들을 훌륭하게 키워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죠. 재민이는 공부를 잘했습니다. 선생님들이 칭찬을 많이 했어요. 저는 그게 너무 자랑스러웠습니다. 재민아, 너는 꼭 좋은 대학에 가야 해. 그래서 엄마처럼 힘들게 살지 말아야 돼. 재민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엄마, 나 열심히 할게.
걱정 마. 중학교, 고등학교 내내 재민이는 공부에 매달렸어요. 학원비가 없어서 혼자 공부했죠. 도서관에서 밤늦게까지 책을 봤습니다. 저는 그런 재민이를 보면서 눈물이 났어요. 이 아이가 얼마나 노력하는지 알았거든요. 그리고 재민이는 해냈습니다. 서울에 있는 대학교에 합격했어요. 장학금도 받았죠. 합격 통지서를 들고 달려온 재민이를 안았을 때 저는 너무 행복했습니다. 재민아, 너 정말 잘했어. 엄마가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몰라. 재민이는 웃으며 말했어요. 엄마, 이제 조금만 참아. 내가 졸업하면 엄마 편하게 해줄게. 저는 그 말을 믿었습니다. 재민이가 대학을 졸업하고 회사에 취직했을 때 저는 정말 기뻤습니다. 강남에 있는 큰 건설회사였어요. 재민이는 정장을 입고 출근하기 시작했죠. 저는 여전히 청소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괜찮았어요. 재민이가 잘 되는 게 제 기쁨이었으니까요. 처음 몇 달은 재민이가 월급을 타면 저한테 용돈을 줬어요. 많지 않았지만 저는 감사했습니다. 엄마, 이거 쓰세요. 맛있는 거 사 드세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재민이는 바빠졌습니다. 전화를 해도 받지 않을 때가 많았어요. 엄마, 나 지금 회의 중이야. 나중에 전화할게. 그러고는 전화가 오지 않았죠. 저는 이해하려고 했습니다. 회사 생활이 힘든 거겠지요. 재민이가 결혼한다는 소식을 들은 건 우연이었습니다. 은지가 전화로 알려줬어요. 엄마, 오빠가 결혼한대. 다음 달이래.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재민이는 저한테 아무 말도 하지 않았거든요. 그날 밤 재민이에게 전화를 했어요. 재민아, 결혼한다며? 왜 엄마한테 말 안 했어? 재민이는 잠시 침묵하다가 말했습니다. 엄마, 미안해요. 너무 바빠서 깜빡했어요. 곧 초대장 보낼게요. 초대장은 일주일 뒤에 왔습니다. 서울 서초구에 있는 예식장이었어요. 저는 그날을 위해 옷을 새로 샀습니다. 백화점은 비싸서 동대문 시장에서 샀죠. 그래도 괜찮은 옷이었어요. 결혼식 날 저는 일찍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재민이는 너무 바빠 보였어요. 하객들과 인사를 나누느라 정신이 없었죠. 저는 구석에 앉아서 조용히 지켜봤습니다. 신부는 예뻤어요. 하얀 드레스를 입고 웃는 모습이 아름다웠죠. 하지만 신부 가족들은 화려했습니다. 정장을 입은 사람들이 많았어요. 저는 제 옷이 초라하게 느껴졌습니다. 식이 끝나고 재민이가 잠깐 다가왔어요. 엄마, 와줘서 고마워요. 나 지금 신부 가족들이랑 인사해야 돼서 나중에 연락할게요. 그리고 재민이는 다시 사람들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저는 혼자 예식장을 나왔어요. 축의금으로 준비한 10만 원이 든 봉투를 식장 입구에 놓고 왔죠. 신혼집 초대는 받지 못했습니다. 재민이는 바쁘다는 이유로 연락이 뜸했어요. 저는 가끔 문자를 보냈습니다. 재민아, 엄마야. 잘 지내니? 보고 싶구나. 답장은 간단했습니다. 네, 엄마. 잘 지내요.
명절이 되면 저는 기대했어요. 재민이가 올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재민이는 오지 않았습니다. 엄마, 처가에 가야 돼서요. 다음에 뵐게요. 저는 혼자 차례상을 차렸습니다. 남편 사진 앞에 앉아서 소주 한 잔을 따랐어요. 여보, 우리 재민이가 잘 커서 다행이죠. 근데 왜 이렇게 외로울까요? 손주가 태어났다는 소식도 은지를 통해 들었습니다. 저는 산후조리원으로 달려갔어요. 재민이의 딸이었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아기를 봤죠. 작고 예쁜 아기였어요. 하지만 재민이는 저를 반기지 않았습니다. 엄마, 여기는 외부인 출입이 제한돼 있어서요. 다음에 집에서 보여드릴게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고 돌아왔습니다. 그 후로 3년이 흘렀습니다. 저는 여전히 반지하 집에서 혼자 살았어요. 재민이는 전화도 거의 하지 않았죠. 생일에도 어버이날에도 연락이 없었습니다. 저는 스스로에게 말했어요. 괜찮아. 젊을 때는 다 바쁜 거야. 나도 그랬잖아. 하지만 가슴 한구석이 텅 비어 있었습니다. 며느리에게서 전화가 온 건 가을이었습니다. 낙엽이 떨어지는 10월이었어요. 어머니, 제가 다음 주에 입원을 해야 해서요. 그동안 손주 좀 봐주실 수 있으세요? 저는 너무 기뻤습니다. 재민이네 집에 갈 수 있다는 게요. 그럼, 그럼. 내가 갈게. 걱정하지 마. 저는 짐을 쌌습니다. 옷가지와 재민이가 좋아하던 된장을 챙겼어요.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재민이네 집은 깨끗했습니다. 넓은 거실에 큰 소파가 있었어요. 손주는 5살이었죠. 제 손을 잡으며 웃었습니다. 할머니, 안녕하세요. 저는 손주를 안아줬어요. 따뜻하고 소중했습니다. 며느리는 저한테 집안일을 알려줬어요. 청소는 어떻게 하고 밥은 어떻게 하라고 했죠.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들었습니다. 며느리가 입원하고 저는 집안일을 시작했어요. 아침 일찍 일어나서 청소를 하고 밥을 지었습니다. 손주를 유치원에 데려다주고 장을 보고 다시 손주를 데리러 갔죠. 저녁을 준비하고 설거지를 했어요. 재민이는 밤늦게 들어왔습니다. 피곤해 보였어요. 저는 따뜻한 밥을 차려줬죠. 재민아, 많이 힘들지? 천천히 먹어. 재민이는 고개만 끄덕이고 밥을 먹었습니다. 말은 거의 하지 않았어요. 일주일이 지나고 며느리가 퇴원했습니다. 저는 계속 집에 있으면서 도와주려고 했어요. 하지만 며느리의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어느 날 며느리의 친구들이 집에 왔어요. 거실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었죠. 저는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며느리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시어머니가 계속 계셔서 좀 불편해. 식탁에서 소리내서 밥 드시고 옷차림도 그렇고. 친구들이 웃었습니다. 그래도 손주 봐주시잖아. 참아야지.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설거지하던 손이 멈췄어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죠. 그날 밤 며느리가 저한테 말했습니다. 어머니, 이제 괜찮아요. 제가 다 할 수 있으니까 집에 가셔도 돼요.
저는 며느리를 바라봤어요. 그래? 그럼 내가 낮에만 와서 도와줄까? 며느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어머니도 쉬셔야죠. 저는 재민이를 봤습니다. 재민이는 소파에 앉아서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어요. 저를 보지 않았죠. 재민아, 엄마가. 재민이는 고개를 돌리지 않았습니다. 엄마, 저희가 잘할게요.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저는 그날 밤 짐을 쌌습니다. 손주가 잠든 방에 들어가서 작은 입맞춤을 했어요. 할머니가 너를 많이 사랑해. 건강하게 자라렴. 다음 날 아침 저는 조용히 집을 나왔습니다. 재민이는 출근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현관문을 나서면서 뒤돌아봤죠. 재민이는 거울을 보며 넥타이를 매고 있었습니다. 저를 보지 않았어요. 지하철을 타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사람들로 붐볐지만 저는 너무 외로웠어요. 눈물이 났지만 참았습니다. 사람들이 볼까봐요. 집에 도착해서 문을 열었을 때 너무 조용했습니다. 텅 빈 방에 혼자 앉아 있었어요. 가슴이 너무 아팠습니다. 저는 평생 뭘 한 걸까요? 제가 뭘 잘못한 걸까요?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제 이 도시를 떠나야겠다고요. 경기도 양평에 있는 작은 마을로 이사를 갔습니다. 친구의 소개로 빈집을 얻었어요. 낡은 한옥이었지만 마당이 있었죠. 월세는 20만 원이었습니다. 처음 며칠은 적응하기 힘들었어요. 서울의 소음에 익숙했던 제게 시골의 고요함은 낯설었죠. 밤이 되면 너무 조용해서 잠을 잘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익숙해졌어요. 새벽에 닭이 우는 소리로 눈을 떴습니다. 마당에 나가면 이슬이 맺혀 있었어요. 공기가 맑았죠. 이웃 할머니가 찾아왔습니다. 김치를 한 보따리 들고요. 새로 오셨다며? 나는 옆집에 사는 최 씨예요. 이거 드세요. 저는 감사하다고 인사했어요. 할머니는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혼자 사세요? 자식들은 어디 있어요? 저는 잠시 망설이다가 대답했습니다. 서울에 있어요. 바빠서 자주 못 와요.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요즘 자식들이 다 그렇지. 우리 때는 안 그랬는데. 마을 사람들은 친절했어요. 서로 반찬을 나눠 먹고 밭일을 도와줬죠. 저도 조금씩 마을에 적응했습니다. 작은 텃밭을 가꾸기 시작했어요. 상추와 고추, 토마토를 심었습니다. 아침마다 물을 주고 풀을 뽑았죠. 손에 흙이 묻었지만 기분이 좋았어요. 마을 회관에서 봉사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에게 글을 가르쳐주는 일이었어요. 일주일에 3번, 방과 후에 아이들이 왔죠. 5명의 아이들이었습니다. 아이들은 순수했어요. 제가 가르쳐주는 걸 열심히 들었죠. 어려운 문제를 풀면 환하게 웃었습니다. 할머니, 저 이거 풀었어요. 저는 아이들을 쓰다듬어 줬어요. 잘했어. 정말 똑똑하구나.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저는 조금씩 행복해졌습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게 좋았어요. 밤이 되면 마당에 앉아서 하늘을 봤습니다. 별이 많았어요. 서울에서는 볼 수 없었던 별들이었죠. 저는 남편을 생각했습니다. 여보, 나 여기 잘 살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재민이 생각도 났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덜 아팠어요. 시간이 약이라는 말이 맞았죠. 2년이 흘렀습니다. 저는 마을에서 제 자리를 찾았어요. 사람들은 저를 좋아했습니다. 마을 잔치가 있으면 제가 음식을 준비했죠. 사람들은 맛있다고 칭찬했어요. 3년째 되던 해였습니다. 저는 마을 도서관에서 자원봉사를 시작했어요. 책을 정리하고 대출을 도와줬죠. 책을 읽는 시간도 많아졌습니다. 어느 날 은지가 찾아왔어요. 서울에서 차를 몰고 왔죠. 엄마, 여기서 어떻게 살아요? 서울로 돌아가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은지야, 엄마는 여기가 좋아. 걱정하지 마. 은지는 눈물을 흘렸어요. 오빠가 너무해요. 엄마한테 이럴 수가 있어요? 저는 은지의 손을 잡았습니다. 은지야, 이제 됐어. 엄마는 괜찮아. 은지는 며칠 머물다가 돌아갔습니다. 떠나면서 용돈을 놓고 갔어요. 저는 그 돈을 아이들 책을 사는데 썼습니다. 4년째 되던 해였습니다. 저는 완전히 마을 사람이 됐어요. 서울 생각은 거의 나지 않았습니다. 재민이 생각도 가끔씩만 났죠. 마을 사람들과 함께 밭일을 하고 웃고 살았습니다. 저는 행복했어요. 진짜 행복이었습니다. 5년째 되던 해 가을이었습니다. 코스모스가 피어있던 10월이었어요. 우체부 아저씨가 편지를 들고 왔죠. 할머니, 편지 왔어요. 저는 편지를 받았습니다. 보낸 사람을 보고 손이 떨렸어요. 재민이었습니다. 편지 봉투는 하얗고 깨끗했어요. 손글씨로 제 이름이 적혀 있었죠. 저는 마당 평상에 앉아서 한참을 편지를 바라봤습니다. 열어야 할까요? 아니면 그냥 버려야 할까요? 하지만 결국 편지를 열었습니다. 재민이의 글씨였어요. 삐뚤삐뚤했지만 정성스러웠죠. 편지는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엄마, 미안해요. 제가 너무 늦었죠. 저는 편지를 읽으면서 눈물이 났습니다. 엄마, 저는 지난 5년 동안 도망치듯 살았습니다. 회사에서 자금 횡령 사건에 연루됐어요. 제가 직접 한 건 아니었지만 제 이름이 서류에 있었습니다. 상사가 저를 이용한 거였어요. 경찰 조사를 받고 재판을 받았습니다. 무죄 판결을 받았지만 회사에서는 해고됐어요. 그 후로 취직도 안 됐습니다. 저는 엄마 앞에 서는 게 부끄러웠어요. 입주식 날 엄마가 오셨을 때 저는 이미 회사에서 정리된 상태였습니다. 하객들은 제 거짓말을 들으러 온 사람들이었죠. 엄마를 드릴 수 없었어요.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엄마가 집에 오셔서 도와주실 때도 저는 제대로 인사하지 못했어요. 제 모습이 너무 초라했거든요. 아내도 저를 무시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싸웠어요. 엄마가 떠난 후 저는 더 힘들어졌습니다.
일용직으로 일하며 살았어요. 아내는 결국 이혼하자고 했습니다. 딸은 아내가 데려갔어요. 저는 지금 작은 고시원에서 살고 있습니다. 매일 후회합니다. 왜 엄마한테 솔직하지 못했을까요? 왜 엄마를 외면했을까요? 엄마, 정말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편지는 거기서 끝났습니다. 저는 편지를 가슴에 안았어요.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 아이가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혼자서 얼마나 버텼을까요? 저는 편지를 다시 읽었습니다. 그리고 또 읽었어요. 재민이의 아픔이 느껴졌습니다. 편지 뒷면에 작은 글씨가 더 있었어요. 엄마, 저는 지금 병원에 있습니다. 간암 말기라고 합니다. 길어야 6개월이라고 하네요. 엄마를 보고 싶지만 제 모습을 보여드릴 용기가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편지로라도 사과하고 싶었어요. 엄마, 사랑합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무너졌습니다. 재민이가 아프다고요? 죽는다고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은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은지야, 재민이 어디 있어? 어느 병원이야? 은지도 울고 있었어요. 엄마, 오빠가 엄마 만나지 말라고 했어요. 부끄럽대요. 저는 소리쳤습니다. 무슨 소리야? 당장 병원 이름 말해. 은지는 결국 알려줬습니다. 서울대학교 병원이었어요. 저는 그날 바로 짐을 쌌습니다. 이웃 할머니한테 인사도 제대로 못했어요. 최 씨, 나 급한 일이 생겨서 서울 가야 해요. 나중에 다시 올게요. 할머니는 제 손을 잡았습니다. 조심히 다녀오세요. 기도할게요. 저는 버스를 타고 서울로 향했습니다. 차창 밖으로 풍경이 지나갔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재민이 생각뿐이었습니다. 서울대학교 병원에 도착한 건 저녁 6시였습니다. 큰 병원이라 길을 찾기 힘들었어요. 간호사에게 물어물어 재민이의 병실을 찾았죠. 8층 말기암 병동이었습니다. 복도는 조용했어요. 저는 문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노크를 했습니다. 대답이 없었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습니다. 침대에 재민이가 누워 있었어요. 창백한 얼굴에 수척한 몸이었죠. 제가 기억하는 건강한 아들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재민이는 저를 보고 눈을 크게 떴어요. 엄마. 저는 재민이에게 다가갔습니다. 침대 옆에 앉아서 재민이의 손을 잡았어요. 손이 너무 차가웠습니다. 재민아, 엄마가 왔어. 재민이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눈물이 흘렀어요. 엄마, 보지 마세요. 제 꼴이 말이 아니에요. 저는 재민이의 얼굴을 돌려서 저를 보게 했습니다. 무슨 소리야. 너는 엄마 아들이야. 어떤 모습이든 상관없어. 재민이는 울기 시작했어요. 소리내서 울었습니다. 엄마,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저는 엄마한테 너무 못된 아들이었어요. 저는 재민이를 안아줬습니다. 뼈만 남은 몸이 제 품에 안겼어요. 괜찮아.
이제 괜찮아. 엄마가 여기 있잖아. 우리는 한참을 그렇게 있었습니다. 말없이 서로를 안고 있었어요. 재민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 저는 제 인생을 망쳤어요. 엄마가 그렇게 고생하며 키워주셨는데 저는 아무것도 못 해드렸어요. 오히려 엄마한테 상처만 드렸죠. 저는 재민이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아니야. 너는 잘 살았어. 힘든 일이 생긴 거지. 너의 잘못이 아니야. 재민이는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에요. 제가 잘못했어요. 회사 일도 제대로 확인하지 않았고 엄마한테도 솔직하지 못했어요. 자존심 때문에 엄마를 외면했어요. 저는 재민이를 꼭 안았습니다. 재민아, 그 어떤 잘못도 너가 내 아들이라는 사실을 바꾸진 못해. 엄마는 너를 사랑해. 재민이는 제 품에서 계속 울었어요. 저도 함께 울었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병원에 머물렀습니다. 간병인 침대에서 잤어요. 재민이를 돌보며 하루하루를 보냈죠. 재민이는 조금씩 마음을 열었습니다. 지난 일들을 이야기했어요. 얼마나 힘들었는지, 얼마나 외로웠는지 말했죠. 저는 조용히 들어줬습니다. 어느 날 재민이가 말했어요. 엄마, 제가 이제야 알았어요. 제일 중요한 게 뭔지. 돈도 명예도 아니었어요. 가족이었어요. 엄마였어요. 저는 재민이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래, 이제 알았으면 됐어. 석 달이 지났습니다. 재민이의 상태는 나빠졌어요. 더 이상 일어나지 못했죠. 의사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어느 날 밤, 재민이가 제 손을 잡았어요. 힘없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 이제 엄마 앞에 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빠한테 가도 부끄럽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눈물을 닦았습니다. 그래, 아빠가 기다리고 계실 거야. 아빠한테 잘 가렴. 재민이는 미소를 지었어요. 그리고 눈을 감았습니다. 평화로운 얼굴이었어요. 재민이는 그렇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례식은 조용하게 치렀어요. 은지와 몇몇 친구들만 왔습니다. 재민이의 전안에도 딸을 데리고 왔어요. 손주는 저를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제 손을 잡아줬어요. 할머니, 아빠가 할머니 이야기 많이 했어요. 할머니가 세상에서 제일 좋은 분이래요. 저는 손주를 안아줬습니다. 너네 아빠도 좋은 사람이었어. 힘든 일이 있었지만 끝까지 사랑하는 사람이었어. 재민이의 유골함을 안고 화장터를 나왔습니다. 남편의 유골함 옆에 재민이를 모셨어요. 여보, 우리 아들 데려왔어요. 잘 챙겨주세요. 저는 그날 울지 않았습니다. 눈물이 다 말랐던 걸까요? 아니면 이제 평화로워진 걸까요? 장례를 치르고 저는 다시 양평으로 돌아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반겨줬어요. 할머니, 괜찮으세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괜찮아요. 이제 정말 괜찮아요. 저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이들을 가르치고 텃밭을 돌보고 이웃과 이야기를 나눴어요. 하지만 뭔가 달라졌습니다. 마음이 더 가벼워졌어요. 재민이를 용서했고 저 자신도 용서했습니다. 어느 날 아이들이 물었어요. 할머니, 할머니는 왜 항상 웃으세요? 저는 아이들을 보며 웃었습니다. 그건 말이야. 할머니가 행복하기 때문이야. 할머니 아들분도 행복하세요? 저는 잠시 멈췄다가 대답했어요. 응. 이제 행복할 거야. 하늘에서 편안하게 쉬고 있을 거야. 저는 마을 회관에서 글방을 열었습니다. 더 많은 아이들이 왔어요. 글을 가르치고 인생 이야기도 해줬죠. 칠판에 이렇게 썼습니다. 용서는 그 사람을 위한 게 아니라 내 마음을 위한 것이다. 아이들이 물었어요. 할머니, 이게 무슨 뜻이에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나중에 크면 알게 될 거야. 용서한다는 건 상대방을 자유롭게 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자유롭게 하는 거란다. 밤이 되면 저는 마당에 나갑니다. 별을 보며 재민이를 생각해요. 재민아, 이제 걱정 말아라. 엄마는 아직 살아있고 오늘도 행복하다. 바람이 불어옵니다. 마치 재민이가 대답하는 것 같아요. 엄마, 저도 행복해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하늘을 봅니다. 오늘도 별이 빛나고 있어요. 은지가 가끔 찾아옵니다. 손주를 데리고 오기도 해요. 재민이의 딸이에요. 할머니, 저 글 배우고 싶어요. 저는 손주에게 글을 가르쳐 줍니다. 재민이가 어렸을 때 가르쳐 줬던 것처럼요. 너는 똑똑하구나. 할아버지랑 아빠 닮았어. 손주는 웃습니다. 할머니, 저 할머니 좋아요. 그 말에 제 가슴이 따뜻해집니다. 저는 이제 알아요. 인생은 완벽하지 않다는 걸요. 아픔도 있고 상처도 있어요. 하지만 그걸 견디고 용서하면서 우리는 성장합니다. 재민이는 떠났지만 제 마음속에 살아있어요. 그 아이의 사랑도 후회도 모든 게 제 안에 있습니다. 저는 오늘도 아이들을 가르칩니다. 웃으며 하루를 보내요. 텃밭에서 자란 토마토를 따고 이웃과 나눠 먹습니다. 해가 질 무렵이면 평상에 앉습니다. 노을을 바라보며 생각해요. 나는 지금 행복하다. 그리고 조용히 중얼거립니다. 재민아, 은지야, 여보. 모두 고마워요. 나를 이렇게 강하게 만들어줘서. 바람이 머리카락을 스칩니다. 따뜻한 바람이에요. 저는 눈을 감습니다. 내일도 해가 뜰 거예요. 저는 또 일어나서 하루를 살 거예요. 행복하게요. 오늘도 저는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